차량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됐고요. 카본 스포일러 장착을 해주셨고요. 실내 보시면은 카본으로 일단은 센터 fascia 쪽을 튜닝을 해주셨고, 알칸타라가 상당히 고급지고요. 2열 시트 컨디션 상당히 완벽합니다. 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 대표 정성도입니다. 아직도 중고차 구매하는데 알선 수수료를 내고 구매를 하신다고요? 이거는 정성중고차에서는 정 떨어지는 일이고 상상도 못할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취등록세, 성능보험료, 매도비 이외의 수수료는 절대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타 유튜브나 다른 사이트에서 보신 차량 10만 원이라도 무조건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차량 구매 시에는 최고급 코일 매트와 출고보험까지 무료로 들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리프트 띄워주고 차량 점검해주는 거 돈 받지 않습니다. 원하신다면 언제 어디서든 다 해드릴 수가 있는 조건이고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도 예쁘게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여러분들이 요청해 주셨던 요청사항을 제가 다 가지고 나왔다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바로 차부터 보여드릴게요. 앞에 보이는 차량은 BMW 5 시리즈 G30이죠. G body 모델의 530i 휘발유 모델이고요. M 스포츠 플러스인데 사륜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사륜이 들어갔는데 금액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저는 시원하게 금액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금액은 2,370만 원이고요. 2017년 7월에 출고됐으면 13만 7천 킬로 주행했고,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요. 누유 누수 전혀 없고요. 1인 신조로 주행을 한 차량이고, 지금 운전석 앞펜더랑 본네트만 단순 교환을 했고요. 인사이드 패널이나 휠 하우스나 엔진 쪽은 전혀 건들지 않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이실 건데 휠도 변경을 해주셨고요. 실내에는 포칼 스피커와 그리고 회오리 스피커라고 하는 사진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네, ambient까지 나오는 회오리 스피커도 장착을 해주신 차량이고요. 그리고 기어봉도 크리스탈 기어봉으로 변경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소소한 세미 튜닝이 들어가 있는 530i M 스포츠 플러스, 그리고 530i는 2000cc 가솔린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3000cc보다 세금도 저렴하고요. 이 차량은 옵션이 정말 많습니다. around view랑 반자율 주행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험료도 조금 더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옵션도 옵션이고 그리고 고질병도 생각보다 많진 않습니다. 네, 차량 전면부부터 차량 상태 한번 둘러볼 건데요. 전면부 adaptive LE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에어 플랩이 있기 때문에 엔진 열을 쉽게 식혀준다는 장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됐고요. 오늘 외관은 정말 간단하게 할 겁니다. 자, 측면부로 바로 넘어올 건데요. 이 차량 앞 타이어 잔여량 정말 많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앞뒤 80% 이상 남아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휠 같은 경우에는 M5에 들어가는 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휠 컨디션은 엄청나게 좋진 않지만 생활 스크래치 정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사이드 스커트에 이렇게 블랙으로 지금 튜닝을 해주신 부분 보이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카본 튜닝을 해주셨습니다. 네, 맛보기로 실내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실내 보이시나요?
실내 보시면은 카본으로 일단은 센터 fascia 쪽을 튜닝을 해주셨고 회오리 스피커도 장착을 해놨습니다. 회오리 스피커가 위아래에 지금 다 들어가 있거든요. 네, 상당히 비싼 제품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핸들 보시면요, 네, 핸들 쪽 지금 알칸타라로 전차주분이 시공을 해놓으셨습니다. 이거는 핸들 커버가 아닙니다. 네, 지금까지 지금 실내 잠깐 맛보기만 봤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썬루프 장착되어 있으며 컴포트 액세스 기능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타이어 잔여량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80% 이상 남아있고요. 후면부 넘어와서 후면부는 크게 튜닝은 안 했어요. 지금 스포일러만 이 카본 스포일러 네, 장착을 해주셨고요. 아래쪽으로도 자세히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네, M스포츠 엠블럼 네, 붙여주신 부분이 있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풀 옵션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매트를 사용해 주셨기 때문에 트렁크 내장재 상태도 정말 훌륭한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옵션이 상당히 많으니까 옵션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네, 일단은 운전석에 탑승을 했습니다. 공간은 상당히 넓고요. 아래쪽으로 지금 시트 컨디션 보여드릴 건데요. 네, 시트는 브라운 시트 장착이 되어 있으며 M스포츠 플러스는 이렇게 퀄팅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에 운전석과 조수석 전동 시트, 그리고 도어 쪽으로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차량 탑승해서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고 계신데요. 이 차량의 실키로수 13만 7,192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네, 계기판은요, 지금 스포츠 모드로 바꾸게 되면 이렇게 계기판도 변경이 됩니다. 네, 그리고 핸들 보여드릴 건데요. 이 알칸타라가 상당히 고급지고요. 이거 시공하려면은 꽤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좌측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그리고 우측에 핸즈프리, 핸들 열선, 전동 핸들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쪽 보시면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매우 선명하고요. 가이드라인도 매끄럽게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그 아래쪽으로는 인텔리전트 세이프티를 누르면 안전에 관한 기능이 뜨고요. 네, 그리고 이 차량은 안드로이드 오토는 안 돼요. 삼성 핸드폰을 쓰시는 분은 연결하려면은 코딩을 하면 되는데 뭐 그거는 간편하니까요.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 아이폰 쓰시는 분은 핸드폰 연동이 가능합니다. 아래쪽으로는 공조기 버튼이 있는데요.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장착 다 되어 있고요. LCI crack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두 개의 컵 홀더, 그리고 크리스탈 기어봉, 주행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 모니터링 시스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그 위쪽으로 보시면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위쪽으로는 천장 내장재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썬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2열 설명드리고요. 제가 하나 까먹은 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E300보다도 옵션이 더 많이 들어갔습니다. 2열 설명드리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네, 지금 실내 2열 보고 계신데요. 2열 시트 컨디션 상당히 완벽합니다. 브라운 시트 너무 화사하고요. 가운데 쪽 보시면요, 와, 전차주분 변태입니다. 변태. 2열에도 카본으로 <laughs> 지금 이 정도까지는 안 해놓거든요. 지금 2열에 2열 독립식 공조 에어컨, 그리고 열선 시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앞으로 가서 총 정리하고 영상 마무리 해볼게요. 네, 엔진룸 개폐했고 엔진음 들어보시고요.
엔진은 상당히 일정하게 잘 들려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만나보신 차량은 그 누가 봐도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러면은 뭐다? 전화하면은 계약금이 걸렸거나 판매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보고 내가 사고 싶다 하면은 고민하지 마시고 계약금 많이 안 받습니다. 계약금 넣어두시는 분이 임자입니다. 네, 오늘 보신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대표번호 보이시죠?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